7월 31일 KBO 롯데 vs NC 경기입니다. 롯데는 터커 데이비슨 ERA 3.61, 8승 5패 시즌 9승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최근 3경기 연속 QS 실패, 특히 직전 경기인 7월 25일 KIA전에서 5이닝 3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6월 25일 NC전에서도 5.2이닝 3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경기 내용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롯데 불펜은 전날 4이닝 7실점으로 무너졌고 특히 홍민기의 피로 누적이 우려됩니다. NC는 김노건 ERA 7.47 2패의 선발 복귀전을 치릅니다. 7월 5일 SSG전에서 2.1이닝 1실점 후 2군으로 내려갔다가 최근 퓨처스에서 5.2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하고 콜업됐습니다. 그러나 1군과의 레벨 차이는 여전히 존재하며 올 시즌 데뷔전이었던 사직 경기에서는 3이닝 4실점으로 흔들렸던 전례가 있습니다. 롯데 타선은 전날 침묵했고 수비 실책도 잦았습니다. 반면 NC는 전날 경기에서 18안타 9득점, 좌완 투수인 감보아와 홍민기를 집중 공략하며 타선의 좌완 강점을 다시 입증했습니다. 다만 불펜이 5.1이닝 2실점으로 소모가 많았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양팀 선발 모두 불안 요소가 뚜렷하고 타격전 가능성이 높은 경기입니다. 하지만 데이비슨이 최소한의 이닝 소화를 해줄 수 있고 NC 불펜이 연속 소모 중인 점을 감안하면 롯데 불펜 운영이 승부를 가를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네이버 느좋픽 검색 후 하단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